그래도 남자치고 정리 잘 돼 있어요.
그렇죠.
깨끗하고. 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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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괜찮죠? 좋아요. 어, 좋아요.
어, 훌륭해, 훌륭해, 훌륭해.
어, 이게 그냥 확 여기 셔츠 입고, 여기 티셔츠 입고, 여기 딱, 여기도 축구복.
어, 응. 어, 밑에 거 입으려면 막 뒤집어져야 되고. 너무 잘 해놨다, 그래도.
네. 그렇죠. 괜찮죠, 여기는.
네.
네.
그런데 가을 옷은 어딨어요? 가을 옷 몇 개 안 보여요. 가을이잖아.
저기요, 저 유럽 남자인데, 유럽 남자들은 가을 남자들이에요.
어. 네네. 네. 네네.
가을 남자들이에요.
네네. 그거 어딨어요?
가을 옷 있는데, 사실은 제가 선생님 부른 이유는 그 중에서 그게 하나예요.
어, 어딨냐고. 네. 어.
가을 옷은, 가을 옷은 실종됐어요.
응. 응.
실종됐어요.
어디로요?
저도 확실히 모르겠는데, 약간 이쪽, 약간 이쪽 열어봐 주실래요?
응. 여기?
여, 아, 저기.
나 열어봐요?
예.
네, 같이 안 봐요? 같이 봐야죠.
열어보세요.
뭐야. 나 열어본다, 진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세상에. 들어갈 수가 없네? 뭐야, 이거. 어, 세상에. 들어갈 수가 없네? 빨래는 어떻게 해요?
할래?
어.
여기 세탁기 있죠?
어, 어떻게 가요?
이렇게 던져요. 이렇게 던져요. 이렇게.
진짜?
농구 이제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이러다가. 사실은 여기 안에 얼마나 다양한 물건이 있냐면요.
어.
숯! 식초! 아, 제가 완전 좋아해가지고 선생님이 불렀는데 혹시나 뭐 배고프시면 이렇게 쉬면서 하시죠. 이건 혹시나 멘붕이 오면 이렇게 그냥 복분자 딱 한잔 하시죠.
어, 이것도, 어.
예.
어, 대단해, 정말.
아, 이게 이렇게 활동하다 보니까 뭔가 옷이랑 뭐 많아져요, 자꾸.
응. 네. 이러면 벌레 쓸어, 이렇게 막 놔두면.
그렇죠.
네.
솔직히 제가 안 깨끗한 게 아니라 제가 두 달 전에 그게 정리했거든요. 싹 하루 종일 이렇게 정리했는데 이렇게 한 달 만에 그렇게 된 거네요.
음.
아, 점점 여기 들어오기 무서워요, 솔직히.
음, 맞아요. 청- 여기 너무 깨끗한데.
문 열 때마다 깜짝 놀래요. 그니까.
그래도. 그쵸?
난장판 베란다에 처박힌 가을 옷들. 짐더미들 속에서 가을 옷을 구해내라.
내가 어떻게 해줄 건지 얘기해 줄게요.
네. 네.
우선은 이렇게 남아도는 공간이 있잖아요. 네, 이 공간을 활용해서 높이를 버리지 않고 신발장을 만들어 줄 거예요.
네. 아, 진짜요?
네.
여기요?
음. 그리고 그 다음.
오.
어, 여기는 위에가 놀고 있잖아요. 네, 수직 공간 활용해서 앵글을 설치를 해서 네, 위에도 옷을 걸고 아래도 옷을 걸고 이렇게 해줄 거예요.
네. 아, 맞아요. 아, 이렇게 눕혀서? 아. 여기 안에 분명히 가을 옷이 있을 건데.
그러니까 깔끔하게 위 공간 다 놀리지 않고 네, 수직 공간 다 활용해서 가을옷 모든 옷들이 드레스룸처럼 꺼내서 입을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진짜요? 근데 솔직히 여기
음.
정리 못 하시겠죠?
여기 전 너무 쉬워요.
네.
이런 데가 제일 좋아요. 왜냐면 저 정리하고 나면 변화가 확 일어나잖아요.
에헤. 에이, 이렇게 외국인 집에 와서 이렇게 뻥치시면 안 되지. 약속이죠?
네, 믿으세요.
포기하지 않기.
그럼요. 나만 믿으세요.
복사.
복사.
알겠습니다. 네. 아이고, 고생하시겠네요.
QTV.